이십육 장. 재앙이 그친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다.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수효를 그들의 조상 집안별로 조사하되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군복무를 할 수 있는 이십 세 이상 된 이들을 모두 조사하여라. 그리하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여리고 맞은편 곧 요단강가의 모압 평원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. 백성의 수요를 조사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십 세 이상 된 이들의 수요를 조사하십시오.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은 다음과 같다. 이스라엘의 맏아들은 르우벤이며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가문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가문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가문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가문이다. 이들이 르우벤의 사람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다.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다. 엘리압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다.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에서 부름받은 이들로서 고라의 무리가 여호와와 다툴 때에 그들 가운데서 모세와 아론과 다툰 이들이다. 그 무리가 죽고 불이 이백오십 명을 태워버릴 때에 땅이 입을 벌려 고라와 함께 그들도 삼켜버렸다. 그리하여 그들은 하나의 표시가 되었다. 그러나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다. 가문별로 본 시므온 자손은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가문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가문과 아긴에게서 난 아긴 가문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가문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가문이다. 이들이 시므온의 가문들이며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다. 가문별로 본 갓 자손은 스본에게서 난 스본 가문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가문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가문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가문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가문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가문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가문이다.
이들이 갓 자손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사만 오백 명이었다. 유다의 아들들은 엘과 오난인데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다. 가문별로 본 유다 자손은 셀라에게서 난 셀라 가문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가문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가문이다. 베레스 자손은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가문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가문이다. 이들이 유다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다. 가문별로 본 잇사갈 자손은 돌라에게서 난 돌라 가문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가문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가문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가문이다. 이들이 잇사갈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다. 가문별로 본 스불론 가문은 세렉에서 난 세렛 가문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가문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가문이다. 이들이 스불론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육만 오백 명이었다. 가문별로 본 요셉의 아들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다. 므낫세 자손은 마길에게서 난 마길 가문과 마길의 아들인 길르앗에게서 난 길르앗 가문이다. 길르앗 자손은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가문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가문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가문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가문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가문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가문이다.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었다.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였다. 이들이 므낫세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다.
가문별로 본 에브라임 자손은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가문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가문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가문이다. 수델라 자손은 에란에게서 난 에란 가문이다. 이들이 에브라임 자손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삼만 이천오백 명이었다. 이것이 요셉 자손을 가문별로 본 것이다. 가문별로 본 베냐민 자손은 벨라에게서 난 벨라 가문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가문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가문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가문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가문이다. 벨라 자손은 아릇과 나아만이다. 아릇에게서 아릇 가문이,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가문이 나왔다. 이들이 가문별로 본 베냐민 자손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다. 가문별로 본 단 자손은 수함에게서 난 수함 가문이다. 이들이 가문별로 본 단의 가문들이다. 수함의 모든 가문은 그 수에 든 사람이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다. 가문별로 본 아셀 자손은 임나에게서 난 임나 가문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가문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가문이다. 브리아 자손은 헤벨에게서 난 헤벨 가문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가문이다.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이다. 이들이 아셀 자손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다. 가문별로 본 납달리 자손은 야스엘에게서 난 야스엘 가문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가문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가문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가문이다. 이들이 가문별로 본 납달리의 가문들이며 이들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다.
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그 수에 든 사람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. 이들의 명수에 따라 땅을 유업으로 나누어 주어야 한다. 수가 많으면 유업을 많이 주고 수가 적으면 유업을 적게 주어야 한다. 그 수에 든 사람의 수에 따라 유업을 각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야 한다. 그러나 그 땅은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하며 그들이 자기 조상의 지파의 이름에 따라 유업으로 받게 해야 한다. 너희는 수가 많은 지파끼리 제비를 뽑고 수가 적은 지파끼리 제비를 뽑아 유업을 나누어야 한다. 레위인으로서 수에 든 사람을 가문별로 보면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가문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가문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가문이다. 레위의 가문들은 립니 가문과 헤브론 가문과 마흘리 가문과 무시 가문과 고라 가문이다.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다. 아므람의 아내의 이름은 요게벳인데 그 여인은 레위가 이집트에서 낳은 딸이었다. 이 여인이 아므람에게 아론과 모세 그리고 그들의 누나 미리암을 낳아주었다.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태어났다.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. 레위인들 가운데에서 태어난 지 한 달 이상 된 남자들의 수를 세니 모두 이만 삼천 명이었다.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그 수에 들지 않았는데 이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그들에게는 유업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. 이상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곧 요단강가의 모압 평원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수를 셀 때에 그 수에 든 사람들이다. 그러나 이 사람들 가운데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전에 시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수를 셀 때에 그 수에 들었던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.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하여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.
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그들 가운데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. 오늘 큐티. 이 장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다시 세는 일은 음행한 사람들과 우상을 숭배한 사람들에게 내린 재앙을 통하여 백성이 정결하게 된 직후에 실시되었습니다. 백성의 수를 처음 세는 일은 시나이 광야에서 실시되었고, 백성의 수를 다시 세는 일은 여리고 맞은편, 곧 좋은 땅의 어귀인 요단강가의 모압 평원에서 실시되었습니다. 처음으로 백성의 수를 센 것은 군대로 편성하기 위한 것이었고, 백성의 수를 다시 센 것은 땅을 유업으로 주기 위한 것이었는데, 이것은 전쟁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을 상징합니다. 아멘.